다 같이 이거 입고 오려고 했는데.
그냥 뭐 마무리. 어?
민국이 내 부산에서 다 같이 이거 입고 오기로 했어.
어, 오케이.
CM
니 원래 몇 번이었냐?
원래 7번.
동해 음바페 한번 따라해줘라.
김동희 7번 맞나?
자기 거가 이거.
어. 아, 원래 내 건데 빌려준 거야.
<laughs>
안 샀음. 안 사가지고 내가 두 개 샀거든, 제 거까지. 아, 동민, 이제 약간 마무리 영상이거든.
미친 어.
이제 마지막 추억 영상이니까 하고 싶은 말 하면.
촬영. 뭐라, 아니, 거죽이 없다, 이거.
아, 나 씨발 수줍음 타는 거 족같네.
거죽이 없다, 이거. 뭐라 해야 되냐?
수줍음 타는 거
이해를 못하는데, 이해를 못하는데.
아, 한번 나올래? 영상 안 나올래?
해라.
싫어.
모자이크가 해줄 수 있다.
뭐라고? 뭐 하면 된다고?
이 새끼 귀찮아 빨리 안 돼?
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.
우리 반 뭐 수고했고, 제 커서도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.
어. 연락해도 됩니까?
연락해도 됩니다.
경자. 팔뚝 한번 보여줘라, 팔뚝.
보여줘야지.
오.
보여줘라, 빨리.
오. <laughs>